됐다. 자, 이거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진짜 이거 진엔딩입니다. 오늘 필리아는 분위기가 되게 심상치 않았다. 최근엔 쭉 사복을 입고 넘어왔는데 오늘은 여왕의 복장을 입고 왔다. 그 분위기만 보고도 나는 필리아가 왠지 중요한 이야기를 꺼낼 거란 예감이 들었었다. 그냥 그런 느낌? 오늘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겠다는 그런 느낌.
설화야.
난 괜찮으니까 말해줘. 뭔가 곤란한 일이 생긴 거지?
그게... 솔직히 말해, 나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뭘 어떻게 할지 모르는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그러면 처음부터 말해줄게.
그래.
우리를 이어준 그 포탈 말이야.
어?
그 포탈의 비밀을 알게 됐어.
어?
지난번에 놀이공원에서 설화가 포탈 이야기를 한 뒤로 계속 신경이 쓰였거든. 그래서 기사들에게 시켜서 현자의 기록들을 찾아보라고 시켰어.
근데
이전에 현자 이야기를 했었지. 소금왕국 각 지역에 현자가 기록을 남겼다는 소문.
그래.
포탈 마법을 처음 만든 게 그 현자라고 전해져 내려오거든. 그래서 현자가 남긴 기록에 포탈과 관련된 게 있지 않을까 하고 찾아본 거야.
근데
그러다 한 기사가 성 지하의 감옥에서 고대 언어처럼 보이는 글귀를 찾아냈어.
설마 한국어는 아니겠지?
감옥 벽면에 알 수 없는 낙서가 잔뜩 적혀 있었는데 그게 고대 언어와 모양이 비슷했다나 봐. 처음엔 감옥에 갇힌 죄수가 미쳐버려서 돌로 낙서를 한 거라고 생각했는데 내 명령을 듣고서는 혹시 고대 언어가 아닌가 싶어 내게 보고를 한 거지. 그 감옥에 가니 정말로 벽면에 빼곡하게 글귀가 적혀 있더라고.
근데
그리고 그건 고대 언어가 아니었어.
그럼 뭔데?
그 언어를 아무도 몰랐기 때문에 다들 그게 고대의 언어라 착각했던 거야. 거기서 오직 나만 그 벽에 적힌 글자를 읽을 수 있었어.
아! 한국어였구나.
왜 그런지 알겠어?
잠깐만! 여기 저장 좀 할게요. 왜 그런지 알겠어요 해서 저장 좀 할게요.
필리아만 알아보는 글자라고 하면 설마 이쪽 세계의 글자야?
응. 지금 내가 설화와 쓰고 있는 말, 이쪽 세계의 언어, 바로 그 언어로 적혀 있었어.
하. 그럼 그 현자는 한국인이었던 거지.
그래서 그 자리에서 오직 나만 알아볼 수 있었지.
포탈 타고 너무하네, 나처럼. 뭐라고 적혔었는데?
지금까지 일어난 일들이 우연이 아니었어. 왕성에서 사고가 일어나 많은 사람이 소금 석상이 되었다고 했었지.
그치?
그건 사고가 아니었어.
그러면
다른 세계로 이어지는 포탈을 만들기 위해 그 사람들을 재료로 쓴 거야.
아! 어?
거기에 있던 사람들은 대부분 왕족이었어. 마력 적성이 아주 높은 사람들이었지.
와!
그 사람들의 마력을 전부 흡수한 뒤 소금을 이용해 어마어마한 에너지로 팽창시킨 다음 그 에너지로 다른 세계로 이어지는 포탈을 열었다고 해. 그래서 사고라고 생각했던 그날의 일은 실제로 다른 세계로 이어지는 포탈을 열기 위한 마법의 과정이었어.
그랬구나. 죽은 사람 중에 왕도 있었잖아.
벽면에 그 계획을 적어놓은 사람은 궁정 마법사였어. 그런데 그 마법사도 포탈을 열면서 마력과 생명력을 전부 흡수당하고 소금 석상이 되었지. 그는 계획을 실행하기 전에 지하 감옥 벽면에 그 계획을 적어놓은 것 같아.
어차피 자기만 아니까. 자기도 죽을 일을 대체 왜 한 거야?
그 마법사는 포탈을 만들어내는 게 현자의 뜻이었다고 해. 현자는 생전에 포탈 마법을 개발했는데 자신의 생전엔 다른 세계로 이어지는 문을 만들 수가 없었대. 그래서 제자들에게 자신의 마법을 더 연구하고 발전시켜서 언젠가는 다른 세계로 이어지는 문을 꼭 만들라고 유언을 남겼다나 봐.
그것 때문에.
이 유언은 비밀리에 전해져서 왕들도 알 수 없었다고 하고.
그렇구나. 왜 그런 유언을 남겼는지는 알아?
아니, 그 마법사는 그게 현자의 유언이었기 때문에 지켰다고만 하고 있어. 그 계획을 이 세계의 언어로 적어놓은 것도 현자의 뜻이었다고 하고. 그리고 그 포탈의 대략적인 지속 기간도 적혀 있었어.
어? 지속기간?
그건 내 착각이었어. 평범한 포탈이었다면 소금으로 지속시킬 수 있지만
그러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건가?
다른 세계로 이어지는 문은 특별한 포탈이었어. 애초에 포탈을 만들기 위해서 왕족 대부분을 제물로 삼았을 정도니까. 포탈을 유지하기 위해선 소금이 아니라
아!
똑같이 사람들을 희생시켜야 해.
어떻게?
거기엔 그 공식이 적혀 있었어. 그날 일어났던 사고를 재현시키는 공식.
아니,
마력 적성이 높은 사람들을 모아서 그 마법을 다시 사용하면 포탈은 다시 한동안 지속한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네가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마법이네.
그래서 아마 오늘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
아! 안 돼!
다음 주까지는 못 버티고 포탈이 사라질지도 몰라.
안 돼!
설화야, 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내가 건너가느냐, 얘가 오느냐, 둘이 헤어지느냐, 바로 그날이구만.
계속 너랑 만나고 싶은데 난 그런 방법을 써가며 포탈을 유지하고 싶지 않아. 이제 어쩌지?
어떻게 해야 될까? 저장해야 돼? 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어? 뭘 선택하는 게 좋을까? 저장은 했습니다. 저장은 했습니다. 저장했고요. 그쪽 세계로 함께 돌아가자. 이쪽 세계에서 함께 살아줘. 일단은 하나부터 한번 해보자. 이렇게 천천히. 필리아, 함께 소금 왕국으로 넘어가자.
어? 하지만 설화야, 다시 돌아올 수 없을지도 모르는데.
괜찮아. 너와 함께라면 괜찮아. 나는 이쪽 세계의 여러 가지 것들보다 필리아가 더 중요해.
설화야,
나는 필리아의 손을 꼭 잡았다. 필리아도 마음을 굳힌 듯이 나를 바라보았다.
지금이라도 그만둘 수 있어. 저쪽으로 넘어가면 다시 돌아올 수 없게 돼. 마지막으로 물어볼게. 정말로 괜찮아?
응, 나는 결정했다.
소금 왕국으로 건너왔다. 어? 뒤를 돌아보자 포탈은 불안한 듯이 깜빡였다. 사라졌다가 나타나기를 몇 번이고 반복하다가 이내 완전히 사라졌다. 정말로 사라졌네.
괜찮아?
응, 마음 먹고 온 거니까 괜찮아. 필리아가 성에 분식집 비슷한 방도 만들어 놓았잖아. 이제 여기서 요리를 하면 되지 뭐. 그럼 내가 궁정 요리사인가?
어. <laughs> 뭐야, 너무해.
어? 뭐가 왜? 어?
나는 정말 얼마나 걱정을 했는데, 얼마나 마음을 졸이고 조마조마해가며 말을 한 건데, 막상 설화는 아무렇지 않게 여기서 일할 것처럼 말하니까 밤새워서 걱정했던 나만 이상한 것 같잖아.
뭔 걱정? 아니 뭐 생판 모르는 곳이라면 나도 불안하겠지만 여기선 여왕님이라는 든든한 백도 있으니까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후회되진 않아? 다시 돌아갈 수 없는데.
다시 왜 못 돌아가? 나도 그 마법 해가지고 어? 사람 몇 명 투자해가지고 그냥 죽이면 되는데 언제든지 다 돌아갈 수 있어! 아쉽기보다는 후련한데? 지금 이 순간만큼은 뭔가 내가 생각한 대로 된 거.
응.
원래 살던 곳에서도 어떻게 <laughs> 꾸역꾸역 살아남았으니까 여기서도 어떻게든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점이 설화의 매력이야.
아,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왕님의 후원을 받아서 이 세계 분식집을 시작하면 되려나?
설화야,
아, 어?
정말로 고마워.
아,
나와 함께 이곳으로 와줘서.
아! 그래. 나는 널 좋아하니까.
설화야,
어.
내가 너를 지켜줄게.
아!
누가 너를 해치려고 들면 여왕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누가 너에 대해 험담을 해도 여왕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아, 여왕님 백 생겼으니까 아주 좋구만.
여왕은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네가 이곳에 편안하게 머무를 수 있게 만들 거야.
아니야, 나 때문에 그렇게까지.
아니, 여왕은 결정했어. 그대는 날 위해 많은 것을 포기했어. 그러니 나도 많은 것을 희생한 그대를 위해 내가 줄 수 있는 거라면 뭐든지 다 줄 거야.
아! 아, 그럼 나는, 아, 가지고 싶은 게 한 가지 있긴 한데.
난 여왕이야. 그리고 그대는 여왕의 가장 소중한 사람이야. 아무도 여기에 토를 달지 못하게 할 거야. 내가 결정한 거니까.
아! 괜찮은 건가? 점점 더 무시무시해지는 것 같다.
응. 여왕의 모든 결정은 그대를 위해서 내릴 거야.
아, 그렇게 말하다니 내가 더 긴장되는데?
그래서 제일 먼저 그대에게 선물하고 싶은 게 있어.
뭔데? 뭐야, 혹시 깜짝 선물?
여왕의 권한으로 줄 수 있는 모든 것들 이전에 제일 먼저 주고 싶은 거.
뭔데? 깜짝 빙수?
설화는 항상 빙수만 생각하네.
그게 아니면 떠오르는 게 없는데?
여왕은 그대에게 제일 먼저 여왕을 선물하겠...
아! 나는 필리아의 말을 이해할 수가 없었다. 필리아가 웃으면서 내 손을 잡았다. 아! 그리고 나를 침대로 이끌었다. 얼굴이 확 붉어졌다. 그렇구나. 그런 뜻이었구나.
왜? 여왕의 선물이 마음에 안 드나?
아, 아니요. 그럴 리가요. 어? 그녀가 포탈 속에서 처음 튀어나왔을 때 그때부터 마법의 시간이 시작되었다. 그 시간이 이제 끝나는 줄만 알았는데 다시 이곳에서 마법의 시간이 이어진다. 계속 영원히 이어질 것만 같은 마법의 시간. 앞으로도 계속된다. 아! 아! 방금 뭐야? 이러고 끝나는 거야? <laughs> 아, 여러분들 일단 행복한 결말인가요? 이게 진엔딩인 것 같은데 일단 행복한 결말 맞았고요. 예. 자, 다른 엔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곳까지 가보자. 가지 말아줘. 여기에 남아줘. 나는 너랑 함께 살고 싶어. 네가 여왕이란 건 알지만 그래도 있었으면 좋겠어. 널 좋아해.
나는 그러면 안 될 것 같았어.
아!
내가 여왕을 그만두는 건 포기하고 도망치는 것 같았으니까. 그런데 지금은 그 모든 것들보다 네가 한 말밖에 안 떠올라.
그래서 뭐?
이런 일이 생길까 싶어서 미리 유언장 비슷한 걸 써놓고 왔는데,
어? 유언장?
만약 내가 돌아가지 않으면 그대들이 새로운 왕을 옹립하라고 그렇게 써놓은 종이를 침대 위에 올려놓았어. 나도 마음을 먹고 온 거야.
그래, 저쪽에서 하는 것보단 여기서 사는 게 낫지.
네가 나를 붙잡지 않으면 그대로 돌아갈 생각이었지만 설화가 그렇게 말해줬으니까
어? 여기서 사는 것도 해피엔딩 아니냐? 어?
나 여기에 남을게.
정말로 괜찮아?
네가 남아달라고 했으면서 이제 와서 걱정이 들어?
아, 아니 그렇지만 정말로 여왕의 자리를 떠나도 필리아는 괜찮아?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유언장에 사후의 일을 다 적어놨어. 그러니 괜찮을 거야. 아, 유언장이라고 하니까 정말로 죽고 살아난 기분이네.
야, 이게 진짜네.
왕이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차고 넘치니까 새로운 군주가 나라를 다스리겠지. 소금 여왕의 임기는 이제 끝났네. 사실
<laughs>
늘 생각해오던 일이었기도 해.
야, 이게 진짜네.
예전에는 언제나 왕위를 물려줄 생각뿐이었으니까.
고마워, 필리아. 그는 돌아가지 않고 나와 함께 포탈을 바라보았다. 포탈은 불안, 좀 사라졌죠?
아, 뭔가 되게 기분이 이상하다.
응?
늘 여왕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상상을 했어. 누군가에게 더 이상 영향을 미치지 않아도 되는 삶.
야, 여기도 밤에는 뭐 그런 거 안 나오냐?
생명의 무게를 더 이상 저울질해도 되지 않는 삶.
야, 근데 방금 거,
자유롭게 나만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삶을 꿈꾸곤 했는데
야, 몸매 대박이었다.
그게 지금 막 이루어지니까 기분이 참 이상하다. 이루어졌다는 실감이 안 들어.
필리아가 후회하지 않게 만들어줄게.
기대할게. 여왕은 아주 까다로운 거 알지? 사실 이제 더 이상 여왕님도 아니지만. 아, 되게 기분 이상하다. 여왕을 그만두면 되게 막 좋고 <laughs> 즐거울 줄 알았는데, 마음속이 되게 갑자기 텅 빈 기분이 들어.
계속 네 마음속에 있던 거였으니까.
그러게. 엄청 크게
야, 그러다가 얘랑 싸우고, 어? 얘 꼴 보기 싫다고 집 나가면은 얘는 그냥 조지는 거 아니냐?
손잡아줘.
아!
<laughs> 그래도 그 빈자리에 네가 들어왔어. 여왕은 소금왕국 대신 그대를 선택한 거야.
그렇게 말하니 엄청 어깨가 무거워지는데?
나 설아를 만나서 정말 다행이야. 이 세계는 아직도 낯설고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래도 여왕은 그대가 있으니까 그대를 믿고 이 세계에서 살아가 볼까 해.
아, 그럼요.
설아야, 좋아해.
아!
그 모든 것을 포기해도 될 만큼.
이게 여러분들 진정한 사랑입니다. 예? 여러분들은 사랑을 위해서 어떤 것을 포기할 수 있나? 어?
네가 좋아.
아, 여러분들 이렇게 엔딩 2개 깔끔하게 봤습니다, 여러분들. 아, 재밌었네요. 역시 국산 갓게임. 여러분들도 사서 해보시길 바랍니다. 스팀에서 한 10,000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나는 이제 방송이라서 <laughs> 했지만 여러분들은 혼자서 해야 된다는 거, 그 점 기억해 두시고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